대학생 여러분은 본인이 그냥 고졸이라고 생각하세요. 그게 제일 마음이 편합니다. 특히 우리 대학생 중에는 솔직히 그 학문을 원해서 대학을 간 게 맞나요? 지금 그 학문을 대학원까지 갈 정도로 열의 있게 사랑하고 있나요? 그게 아니라면 우리 대다수는 사회에 떠밀려서 대학교에 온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런데 또 사람 마음이 그 자격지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대학 학위가 있으니까 또 고졸보다는 취급을 잘 받고 싶어. 그러니까 그 이상한 아노미가 발생을 해가지고 취업을 앞두고 고통스러운 것 같아요. 세상에 일자리는 많은데 그 학위지심, 그것 때문에 우리가 좀 발목을 잡히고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닐까 싶어요. 제가 말하는 거는 그 전공과 직업 사이의 연계가 얕은 학과들 있잖아요. 그런 학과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진지하게 자신을 고졸과 동급 취급을 해주는 게 마음이 편할 거예요. 그러면 의외로 학위로부터 오는 혜택들도 보이긴 하거든요. 이공계열 같은 경우는 확실히 직업과의 연계도가 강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대학교를 잘 보냈다고 할 수 있죠. 거기서 열심히 하고 나름의 성적을 냈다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진짜 직업 스펙트럼을 좀 넓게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지금은 저성장 시대이기도 하지만 많은 직업들이 이제 사라지고 새로 생기는 과도기적 단계에 있거든요. 어떻게 될지 전문가들도 다 자기 생각을 말하는 거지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이 과거의 직업관에 머물러서 나의 전공과 연계가 잘 되지도 않는데 나 이 전공 어떻게 살리고 먹고 살 수 있을까 생각하면 답이 안 나와요. 이제 졸업을 앞두고 딱 우리 대학교 캠퍼스를 거닐면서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아, 좋은 요양원이었다. 4년 동안 학교 헬스장에서 열심히 운동도 하고 도서관에서 많은 책들을 읽으면서 지나고 보니 젊은이가 할 수 있는 좋은 요양을 4년 동안 잘 하고 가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비록 높은 소득의 직업을 갖지 못하게 되더라도 대학 생활을 후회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드니까 언제가 되었든 내가 좋아하는 일 찾고 그런 거보다는 그냥 이제는 돈 되는 일 있으면 자격지심 같은 거 다 내려놓고 열심히 돈 벌자, 입에 풀칠할 수 있는 사람이 되자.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편합니다. 전에처럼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요. 위대한 사람이 돼야 된다는 젊은 사람들한테 주입된 사고로부터 멀어지니까 자유로워지더라고요. 결론은 당신은 고졸입니다. 이상한 자격지심 부리지 말고 겸손하게 나아가십시오. 한편으로는 고졸보다 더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 대부분은 고졸보다 개쫄보예요. 쫄보여서 남들 오는 대로 대학을 왔고, 그리고 4년 동안 안정된 사춘기를 보내는 거기 때문에 죄다 용기 없는 쫄보들입니다. 더 용기 내는 법을 많이 배워야 할 것 같아요. 전 못했거든요. 특히 돈을 버는 데 있어서 용기를 많이 내야 될 것 같아요. 그거 무서워서 계속 준비만 하다가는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시간이 가더라고요. 준비하지 말고 일단 부딪혀보는 그 능력은 그게 정말 위기 속에서만 나오는 용기인데, 그래서 대학생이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용기 내는 거는 꼭 배우십시오. 삶의 무게가 때론 너무 무겁게 느껴지죠? 단단해집시다. 많은 사람들이 단단해지지 못하고 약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목숨도 끊기도 하지만 이게 인생임을 받아들이고 나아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내가 말한다고 뭐 달라지지도 않지만 뭐 나도 그렇고 그냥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